다음 기사 한번 보겠습니다. 유치원생 온라인 모집, 사립 거부로 반쪽 출발이라고 합니다. 얼마 안 있으면 유치원생 온라인 모집을 실시한다고 하는데 뭐 좋은 소식 반 나쁜 소식 반 반이네요. 기사를 한번 보겠습니다. 부산시 교육청이 내년도 유치원 원아 모집을 위해 도입하는 온라인 지원 선발 시스템 처음 학교로가 반쪽짜리에 그칠 우려가 커지고 있다라고 합니다. 유치원 대부분을 차지하는 사립유치원들이 경쟁률 노출을 이유로 참여를 거부하면서 이번에도 학부모들의 유치원 추첨 대란이 계속될 거라고 하는데요. 우선 서, 처음 학교로 시스템이 어떤 건지 보면은 온라인으로 원하는 유치원을 신청하고 추첨 역시 온라인으로 이루어집니다. 뭐 직접 유치원을 방문하거나 원서를 쓸 필요가 없어지는 거죠. 뭐 해당 시스템을 이용해서 유치원 세 개까지 원서를 집중할 수 있는데, 문제는 부산 지역 아흔아홉 개의 국공립 유치원이 처음 학교로 시스템에 백 퍼센트 참여한 반면에 삼백십팔 곳의 사립 유치원은 유치원 서열화 등을 거부하며, 우려하면서 참여를 거부하고 있다고 합니다. 뭐 상당히 많은 숫자니까 이제 반쪽짜리 수준도 안 되는 거죠. 뭐 학부모들은 그렇게 되면은 처음 학교를 통한 국공립 유치원 원아 모집의 일정과 유치원을 직접 방문해 입학 원서를 제출해야 하는 상황이 벌어집니다. 이게 뭐 오히려 학부모들 상황에서는 부담으로 가중할 수가 있는 거죠. 뭐 서열화 등을 우려한다 그랬는데 뭐 이게 다른 게 아닙니다. 뭐 어느 정도 평판이 좋은 유치원에는 경쟁률이 몰리면서 뭐 다 알 수 있게 되는 거죠. 뭐 수치로 딱 나오는 거죠. 어떤 에이에이 유치원은 경쟁률이 몇 퍼센트다, 여기는 평판이 좋은가 보다 라면서 그쪽으로 더 몰릴 수 있고요. 그렇게 되다 보면은 뭐 어느 정도 경쟁에 뒤처진 사립 유치원은 점점 더 원아 모집이 힘들어지는 거죠. 사실 뭐 그런데 지금도 평판이 어느 정도 안 좋은 유치원은 점점 원아 모집이 힘들어지고 있어요. 그게 뭐 따로 공공기관에서 정부에서 이 정보를 공유를 해서가 아니라 어머니들끼리 뭐 카페, 뭐 커뮤니티 등을 만들어서 정보를 공유하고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뭐 사립유치원 쪽에서도 이걸 크게 반대할 필요는 없는데 뭐 수치로 공개되니까 이거를 점점 더 꺼리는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사립유치원을 도입한 취지 중에 하나가 경쟁을 유발해서 더 좋은 보육 서비스를 제공하라는 건데, 이 취지와도 어긋난다면은 이 시스템 자체를 다시 한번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뭐 공공기관 쪽에서는 뭐 지도점검 결과를 좀 더 적극적으로 알릴 필요도 있고요.